어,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제목이 밑줄 그을까요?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무엇일까인데요. 먼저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우리는 지에스피라든가 지오지브라 또는 알지오매스로 직접 어, 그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탐구해봅시다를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린 후에 꼭지점과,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꼭지점과 그 대변의 중점을 연결했다 그러는데요. 꼭지점과 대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을 우리는 무엇이라 부를 거냐면 중선이라 부를 거예요. 적어주세요. 중선의 정의는 꼭지점과 그 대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 이거를 중선이라 부릅니다. 그럼 그림을 볼까요? 이 그림에서 중선은 에이디와 에이디도 중선이고요. 그 다음에 비이도 중선이 되겠죠. 그죠? 길이가 같다면 D점이 비씨의 중점이고요. 그 다음에 E점이 에이씨의 중점이라고 한다면 두 개의 중선이 있는데 이 중선은 어떤 성질이 있냐면 정확하게 삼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합니다. 그렇죠. 그런 성질이 있어요. 자, 일 번 에이비의 중점을 F, 그 다음에 C를 연결한 선분 씨에프가 점 G를 지나는지 관찰해 보자 했는데 한번 여러분 자리를 대고 그려보세요. 또는 어, 우리, 우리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그 지에스피라든가 아니면 지오지브라라든가 뭐든 상관없어요. 어, 반마다 배우는 게 좀 다릅니다. 또는 알지오매스도 있죠. 알지오매스 등으로 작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실제 어, C와 F를 자리를 대고 또는 수학 프로그램을 그리면 이 점 G를 그대로 지나게 됩니다. 에이지 대 지디의 길이의 비례인데요. 여기 에이지 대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에이지 대 지디의 길이의 비는 이 대 일임을 길이를 측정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는 직접 측정하지 않고 어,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밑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밑줄 그을까요? 중선의 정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오른쪽 그림에 별표를 두 개를 해두고요. 중선 삼각형에서 한 꼭지점과 그 대변의 중점을 이은 선분, 이거를 중선이라고 합니다. 중선. 그러면 삼각형에서는 몇 개의 중선이 있을까요? A 꼭지점, B 꼭지점, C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으니까 세 개의 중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이 세 개의 중선이 그어놓고 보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 이 세 중선은 한 점에서 만나고 이 교점을 우리는 이제 무게중심이라 볼 건데요. 어, 꼭지점으로부터, 각 꼭지점으로부터 그 길이가 각각 이 대 일이 되도록 나눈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습니다. 세 중선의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 점을 우리가 이제 G라고 쓸 거고요. 이 길이의 비가 에이지 대 지디가 이 대 일이 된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존재 정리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별표를 하고요. 어, 무게중심의 존재 정리 한번 써볼게요.
무게 중심의 존재 정리. 그러니까 이 존재 정리란 뭐냐면 과연 세 개의 중선이 진짜 한 점에서 만나느냐, 그걸 증명해야 되겠죠. 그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잘 보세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그러면 에이비의 중점과, 아, 여기서 이제 에이비씨에서 두 중선 비이와 씨에프가 만나는 점을 우리는 G라고 한번 해보죠. 그리고 어, E와 F는 각각 에이씨의 중점이므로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어, 중점 연결 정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어볼까요? 중점 연결 정리. 중점 연결 정리는 뭐냐면 어, 에이비의 중점 F와 에이씨의 중점 E 요 선을 연결했을 때 이 선은 밑변 비씨와 평행하고 길이는 정확하게 비씨의 이분의 일이다 라는 것이 바로 중점 연결 정리잖아요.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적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삼각형 지비씨와 삼각형 지에프, 자, 지비씨 찾아볼까요? 밑에 지비씨가 있죠. 그 다음에 지에프는 닮음입니다. 닮은 비가 이들인데 이거 증명 가능해야 돼요. 자, 증명해 볼까요? 자, 무슨 닮음이냐? 이것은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한번 써볼까요? 이쪽에다가 삼각형 지비씨와 삼각형 지비, 지이에프입니다. 자, 이것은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썼어요. 그러면 두 개의 각이 같다라고 했는데 왜냐하면 하고요. 자, 막꼭지각이 보이죠? 두 개의 막꼭지각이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무슨 각입니까? 엇각이잖아요. 그죠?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엇각 같겠죠? 그래서 두 개의 각이 같다를 쓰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두 개의 각을 한번 써볼까요? 먼저 막꼭지각을 쓰면 각 B, G, C 이퀄 각 E, G, F. 자, 이거 가로 열고 막꼭지각 꼭 써주세요. 여기 좀 그림이 좁으니까 막꼭지각이라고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엇각을 한번 써볼게요. 각 G, B, C. 그 다음에 이거 밑에다 써볼게요. 각 F, 아, G, E, F라고 써볼까요? G, E, F. 쓴 다음에 가로 열고 엇각이라고 써주세요. 자, 그럼 A 닮음임을 증명했죠. 그러면 닮은 B가 존재하는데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이 대 일이니까 이 대 일이잖아요. 그래서 닮은 B는 이 대 일이다 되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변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모두 이 대 일이 되죠. 그래서 비지 대 G, 그 다음에 G, 아, 씨지 대 지에프는 모두 이 대 일이 됩니다. 아, 그래서 비지 대 요 길이의 B, 다시 말해서 비지 대 G가 이 대 일임을 증명했습니다. 됐죠? 그러면 하나의 선분에 이 대 일이 되는 점 G는 오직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점, 그 점을 G라고 합니다. 점 G는 중선 B와 씨에프를 각 꼭지점으로부터 길이가 이 대 일이 되도록 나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은 이제 B, 중선 B를 중심으로 한번 증명을 할 겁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이번에는 어, 똑같이 그림을 그리는데, 어, D와 E, 그러니까, 어, 비씨의 중점을 D, 그 다음에 에이씨 중점을 E로 하고 나서 이 선을 긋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 중선, 두 개의 중선의 교점을 이번에는 G'이라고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중선 B와 에이디가 만나는 점을 G'이라 하자. 그럼 G와 G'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서로 다른 두 중선의 교점이니까. 어, 때 G'은 중선 B와 에이디를 각각 꼭지점으로부터 그 길이가 이 대 일이 되도록 나눈다라는 건데, 어, 이거는 증명 방법은 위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위의 증명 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방법을 사용해서 우리는 이 대 일로 나눈다는 걸 볼 수 있죠. 어, 그런데 보니까 지금 비지 프라임, 그 다음 비이를 지 프라임인데요. 이걸 이 대 일로 나, 내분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방금 전에 우리는 요 선분, 중선이죠. 중선 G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뭐로 뒀었어요? G로 뒀었죠. 그래서 어, 여기선 중선 비이를 꼭지점으로부터 그 길이가 이 대 일로 되도록 나누는 점이므로 G와 G'이 일치한다라는 거. 일치한다는 게 뭐냐면, 아, 세 중선의 중선이 한 점 G에서 만난다. 즉 무게중심이 존재한다를 증명한 거예요. 여기까지가 증명이 됩니다. 그죠? 어, 이와 같이 삼각형의 세 중선이 만나는 점을 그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페이지 넘길게요. 자, 무게중심. 이 네모 안에 있는 것은 이제 별표를 해두고요. 잘 기억해 두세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교점이라서 작도가 굉장히 편리함을 우리가 아마 그 지오지브라나 지에스피나 알지오매스를 그려보면 알게, 알 거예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는 게 쉬워요. 그리고, 어, 이 점은 세 중선을 각 꼭지점으로부터 길이가 이 대 일이 되도록 내분한다. 이거 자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에이지 대 지디도 이 대 일, 비지 대 지이도 이 대 일, 씨지 대 지에프도 이 대 일입니다. 그죠? 이 성질을 이용하면 어, 길이도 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넓이도 우리가, 넓이 사이의 관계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데요. 먼저 칠 번을 볼까요? 그러면 x의 값은 어떻게 구하냐면 에이지 대, 그러니까 에이지가, 자, 한번 써보세요. 에이지 대 어, 지디 값을 한번 구해볼까요? 그러면 에이지 값은 육 마이너스 x가 되겠고요. 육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지디 값은 x잖아요. 근데 이 값이 이 대 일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그래서 간단한 일 차 방정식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엑스 equal 육 마이너스 x 이항에서 계산하면 x는 어, 삼 엑스는 육이 되니까 x의 값은 이라고 계산이 가능한 거죠. 그죠? 마찬가지예요. y 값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근데 y 값은 이 점이 중점이잖아요. 그죠? 중점이니까 사, 에이이도 사가 되겠고 씨도 사가 됩니다. 그래서 사 더하기 사가 돼서 아, y 값은 y 값은 팔이다 라고 쓸 수 있고, 답을 쓸 때는 반드시 센티미터의 단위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정확하게 단위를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이 번 매우 중요, 중요합니다. 별표를 세 개를 해두시고요. 이 무게중심을 이용해서 넓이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따질 수 있는데요. 오른쪽 그림에서 점지는 무게중심이고요. 무게중심이라는 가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게중심이 아니면 성립하지 않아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삼십육일 때 지디씨의 넓이를 말하는데 색칠한 부분이 넓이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먼저 그 첫 번째 이거 밑줄 그어볼까요? 에이디씨의 넓이를 전체 삼각형 이분의 일 에이비씨의 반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왜냐면 이 점 D가 중점이잖아요. 중점이니까 중선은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 등분한다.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디씨는 이분의 일 삼각형 에이비씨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에이지 대 지디가 이 대 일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에이디씨에서 삼각형 에이디씨에서 삼각형 지디씨는 어떤 관계인지를 따, 아, 찾아낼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이거 점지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으로 에이디를 이 대 일로 나눈다. 요걸 이용해서 삼각형 지디씨 찾아볼까요? 지디씨 색칠한 삼각형과 삼각형 에이디씨, 오, 위쪽 삼각형이죠. 근데 높이는 똑같아요. 높이는 같은데, 그죠? 그런데 밑변의 길이가 두 배잖아요. 그죠? 이해됐나요? 아, 그러니까 삼각형 음, 지디, 에이디씨, 어, 지디 대 에이디는 일 대 삼이다. 이거는 뭐냐면 지디를 계산해보면 지디와 전체 이 대 일인데 전체는 에이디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일 대 삼이 된다 라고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넓이는 과연 어떻게 되냐면 삼분의 일이 되겠죠. 높이는 같아요. 높이는 같으므로 어, 삼각형 지디씨라는 값은 삼분의 일 에이디씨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걸 이제 거꾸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보통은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를 나타내니까 삼각형 어, 지디씨 값은, C의 넓이는 삼분의 일 삼각형 에이디씨, 여기까지 알겠죠? 자, 그런데 위에서 별표한 곳에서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 이분의 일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분의 일 삼각형 에이비씨, 이런 관계를 가져요. 자, 그런데 이게 요 삼각형 지디씨 요 하나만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그럼 왼쪽에 한번 보세요. 중점이니까 어, 삼각형 에이디씨는 지디씨는 삼각형 지비디와 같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값은 뭐라고 하냐면 삼각형 지디비라고 그럴까요? 지디비. 이 넓이가 같아요. 똑같은 마찬가지 방법으로 다 어, 여섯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지는데 여섯 개의 삼각형이 모두 넓이가 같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방법으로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삼각형 위에서부터 삼각형 어, 지에프에이, 지에프에이 이퀄 삼각형 어, 지에프비 이퀄 삼각형 지디씨, 어, 지디비를 먼저 쓸게요. 삼각형 지디씨, 삼각형 지이씨, 삼각형 어, 지이에이 이렇게 성립함을 할 수 있습니다. 꼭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음, 팔 번을 볼까요? 팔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것도 별표를 두 개를 해놓고요. 오른쪽 그림에서 점 G는 일단 이런 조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점 G가 어떤 점인지에 따라서 어, 값이 달라집니다. 어, 지비디의 넓이 한번 찾아볼까요? 지비디의 넓이가 사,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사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일때 삼각형 지비씨를 한번 해볼까요? 지비씨. 지비씨는 두 배가 되겠죠? 네, 지비씨의 넓이는 두 배 삼각형 어, 밑변의 길이는 어, 두 배가 되겠고 높이 같으니까, 그죠? 지비씨, 지디비, 예, 지비디. 그래서 아, 팔 제곱 센티미터가 되는구나 알 수 있죠. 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자, 이퀄 육 배 삼각형 어, 지비디라고 써도 됩니다. 그래서 육 곱하기 사, 이십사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계산이 가능한 거예요. 자, 페이지 넘겨서 볼까요?
자, 구 번을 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아, 이것도 이제 별표를 한번 해볼까요? 어, 세 개를 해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점 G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입니다. 그리고 어, 비지와 B, 비씨가 평행이에요. 밑변에 평행한 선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이십사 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에이지 넓이, 요, 어, 색칠, 색칠이 되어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데요. 자, 일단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방금 전에 무게중심을 이용한다고 했을 때 하나의 보조선을 그어볼까요? G와 B를 한번 그어보죠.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삼각형 음, 지에이비를 한번 구해볼까요? 지에이비 값은, 자, 요거는 세 개 곱하기 삼각형 에이비씨임을 알 수 있죠. 그죠? 근데 아, 삼분의 일입니다. 미안합니다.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왜냐면 우리가 아까 어, 무게중심을 연결했을 때, 꼭지점 연결했을 때 총 여섯 개가 만들어지는데 요 두 개씩 두 개씩 더한다고 하니까 전체의 삼분의 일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것은 삼분의 일 곱하기 이십사, 예, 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이 길이를 이용해서 우리는 뭘 계산할 수 있냐면 음, 삼각형 에이비디를 한번 볼까요? 에이비디. 그죠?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 값은 어, 길이가 이 대 일이 되니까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에이 대 B, 이 값은 에이지 대 지디가 되겠죠? 근데 이 값이 우리가 이 대 일임을 알 수 있잖아요. 이므로 에이이지 값은 삼각형 이지는 삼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 삼분의 이 삼각형 에이비지. 그죠? 왜냐면 이 대 일이니까 여기가 이 대 일이니까, 그죠? 이 대 일이니까 어, 높이는 똑같고 어, 밑변의 길이가 정확하게 두 배가 되니까 삼분의 이 에이비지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삼분의 이 곱하기 팔이 돼서 이퀄 삼분의 십육이 되겠고요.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함께하는 수학을 볼까요? 아, 이것은 이제 x의 값을 어, 삼각형이나 아니면 평행선 사이의 성질을 이용해서 어, 여러분이 한번 비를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 번 같은 경우도 어떻게 쓰냐면 이 여백에다 쓰면 되겠네요. 삼 대 육은 사 대 x 뭐 이렇게 써가지고, 아, x는 외항이 곱 내항이 곱 하니까 x는 팔이더라.
계산을 해보라는 거죠. 두 배니까, 그렇죠? 자, 마찬가지로 어, 이것도 어, x 대 십이는 x 대 십이는 일 대 이. 요 일을 이용해서 아, x의 값은 여기구나. 하나씩 다 계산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일 점 오 대 육은 이건 가장 간단한 정수의 비로 나타내기 위해서 양변에 이를 곱해도 돼요. 이를 곱하게 되면 삼 대 십이, 즉 이거는 일 대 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아, 일 대 사가 x 대 팔이 되겠어 x의 값은 이가 됩니다. 그리고 단위는 좀 생략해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다가 여러분들이 한번 다 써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결과를 이제 알려주면 하나씩 다 찾아서 꼭 써보세요. 자, 그러면 어, 사 번은 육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 번은 십이, 그 다음에 육 번은 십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삼, 그리고 팔 번 십이가 돼요. 팔 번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전체 x 대 사라는 것은 이게 삼 대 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쓰면 차례대로 한번 써볼게요. P, A, R, A, L, L, E, L. Parallel이에요, parallel. 평행선을 말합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수업 내용은 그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